구독 눌러주세요. 구독, 구독, 구독. 뭘 걸어야지. 네가 아까 뭐 사만 오천 원 딴 거 그거 나한테 걸을래?
나 그거 다 썼는데?
아이고, 피씨방에다가 썼니?
그거 오천 원, 오천 원 남았어.
그 오천 원 걸래?
오천 원 걸게.
진짜 걸 거야? 너 안, 너 안 걸잖아, 네 인성이.
아, 걸게.
진짜 걸 거야?
음.
문화상품권이야? 현금일 거 아니야.
아니, 현금, 현금인데?
지금 문상으로 바꿔와. 나는 너한테 계좌로 오만 원 보내줄게.
아, 나도 계좌로 오천 원 보내줄게.
그래, 너는 그냥 돈을 걸지 마. 나만 돈 걸을게. 그게 낫겠다. 어, 그게 내 생각이 더 편하겠다.
안녕하세요.
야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아씨.
아, 카트 리타 시키면 문상 줘요?
알았어. 야, 잠깐만 조용히 해주면 안 돼요?
아, 왜, 예, 예.
지금 저 새끼가 너무 까불기 때문에 참교육 좀 시키려고요.
예, 예. 아, 진짜요?
예.
그, 저희 새로 오신 분, 방장님이일 것 같아요?
네, 예.
제가 일 것 같아요?
아, 둘 다 카트는 파라곤이죠.
아니요, 저 백기사인데요?
아니요, 저 사람 백기사입니다.
백기사고, 님은 파라곤?
네네.
음, 일단 백기사가 빠르긴 빨라요.
네.
근데, 이제 끌기를 잘하냐, 못하냐에 따라서 이제 일 등, 이 등이 갈리겠죠?
음. 아, 말씀 잘하시네.
제 생각에는, 제 생각에는 끌기 잘하는 사람이 이겨요.
네네. 아, 혹시 Youtube 자주 보십니까?
네.
그 혹시 제 영상 보신 적 있으신가요?
님 Youtube가 한 번도 안 봤는데.
Youtube의 검색창에 제 토코니님 치시면은 저 사람 나오거든요, 방장님.
네.
그걸 꼭 그러고 싶냐?
네가 자꾸 그렇게 허, 뭐야, 거짓 유포를 하니까 내가
야, 그거는 내가 과거에 너한테 졌던 거고 지금은 이길 자신 있다니까?
미안한데 그게 불과 이 개월 전이야. 지금도 나한테 탈탈 털리잖아.
누, 누구 닉네임을 치라고요?
Lzera 영어 Lzera.
아, L Z E R A.
그러면 이제
네, 영상 좀 보고 올게요.
네네. 해채야, 나 삼십육 초 나왔어. 넌 몇 초 나왔니?
야, 나 삼십구 초 나왔어. 야, 미친. 야, 이거 신기록이다.
어, 그 견인이야. 미안한데.
어, 조용히 해.
음, 난 삼십육 초야. 미안한데.
나 삼십구 초야, 미안한데.
음,
나 신기록 깼어.
그래, 축하한다.
응.
그 신기록이었니? 신기록이 몇 초였는데?
아, 나 원래 그전에는 사십 점 공오인가? 그러니까 삼십구 초가 죽어도 안 나왔거든?
아, 그래?
나 진짜 자신 있어, 이거.
몇 초 남았었는데?
모르겠어. 아까 이 분 칠 초인가?
못 쫓아오네?
해치야, 못 쫓아오네?
왜? 아, 저 배치 새끼 진짜 씨발. 아, 저 배치 새끼. 야, 좀 봐주면 안 되냐?
와, 네 입에서 봐달라는 소리가 나오네? 뭐 아까는 그렇게 자신감이 의기양양하더만.
아니, 진짜 내가 이맵 지는 건 쪽팔려서
왜 쪽팔려? 당연한 건데.
내가 얼마나 연습했는데, 여기만.
나한테 리타 당한 데는 다 연습한 거야?
야, <laughs> 미친 리타야.
십만 원 주십시오. <laughs> 뭐야?
야, 너 그, 배치한테 한 번만 봐가지고.
싫어. 미안해. 너 같으면 박아주겠니?
예, 보고 왔거든요.
네네.
보고 왔는데, 어, 욕이 아주 난무한데요?
네네. 네?
<laughs> 욕이 개쩔던데.
그쵸. 이 사람 욕 대단하죠.
<laughs> 근데, 그렇게 막, 서, 김백환이나 그런 사람들처럼은 아니지만, 뭔가,
네네. 네네.
아, 배치 새끼, 씨발, 진짜. 아, 저 배치 새끼, 배치 새끼, 배치 새끼.
그 끌기는 많이 하시는 편이네요.
아, 예.
잘하시는데?
아, 배치.
제가 이길 것 같죠?
예.
결론은 제가 이길 것 같죠?
아, 저분 실력을 아- 못 봐서, 아, 이거 같이 하신 분이 그분이에요?
네. 그 상대방이 방장님이에요.
네, 잠깐만요. 다시 분석을 하고 올게요.
야, 분석을 하고.
네네. 야, 미안해. 너 또 졌다.
아, 리타다, 씨발. 미친 리타야, 미친 리타야, 리타야, 리타야.
이 대 영이야.
잘했어.
음, 언제 이길래?
패스. 아, 야, 잠깐, 나 백,
음, 여덟, 여덟 번의 기회가 남았어. 아홉 번의 기회가 남았어요. 코튼 다 줄까?
어?
코튼 다 줄까?
아니, 그딴 거 필요 없어.
그래?
아, 씨발, 새끼.
아, 너한테는 되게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.
아, 야, 잠깐만, 아.
빠졌지?
어.
어, 고생해.
야, 유영혁도 이 맵에서 이렇게 박아가지고 영 점 영영오 초로
유영혁, 유영혁 선수하고 너하고는 다르잖아.
내가 여기서 집중을 하고 끌기를 잘하면
아니, 너하고 숨쉬는 그 높낮이부터가 다른데 뭔 유영혁 선수가 나와.
너 같은 족밥 새끼 따위는 내가 따라잡을 수 있어.
근데 한 번도 못 이겼잖아. 미안한데.
너 잠깐 조용해.
네가 나한테 말 거잖아. 미안한데.
아,
야, 지도에 안 보이네?
당연히 빠졌으니까 안 보이지, 개새끼야.
아, 왜 뭔 욕을 그렇게 계속하니.
네, 갔다 왔거든요?
너는 카트할 손이 아닌가 봐. 미안한데.
네, 갔다 왔거든요?
네네.
갔다 왔는데, 이거는 님이 그냥 이길 것 같아요.
네. 그쵸. 다른 영상들도 재미난 영상이 있으니까 시청 부탁드릴게요.
네.
여기서 홍보하지 마세요, 개새끼야.
어, 미안한데 너한테는 얘기 안 했으니까 조용히 해.
미안하면 미안한 태도를 보이든가.
그 미안하다 했잖아.
저분이 끌기, 끌기도 괜찮고 잘하시거든요?
네네.
아니, 내 끌기를 더 잘 봐야 돼요, 님이.
아니, 님 끌기도 괜찮고 잘하세요. 근데
근데 그거는 제가 못할 때 찍은 거잖아요, 저.
야, 해치야, 너 김택환 선수 잘한다고 생각하지?
아니, 전혀.
아, 그래?
이 새끼, 그 아마추어 선수 아니야?
내,
족밥 새끼.
내, 내가 어, 와, 김택환 선수를 농락하네.
그거 아마 걔 준프로예요, 준프로.
아무튼 나는 문호준 선수 팬이기 때문에.
그래, 아무튼 너는 나한테 또 졌어.
어,
삼 대 영이야.
아,
아, 짜증날라 그러네, 슬슬 이제.
아, 너는 원래부터 짜증을 냈어야 돼.
<laughs>
어. 아니다, 넌 태어날 때부터 짜증 냈어야 돼. 나를 만나는 거를 암시를 했었어야지.
다 물어, 그냥, 이 병신아.
그래, 그렇게 욕 실컷 해. 결론은 지니까. 이거 백기사 탔네. 레디해. 또 이겨줄게. 야, 코튼 타줄게 내가.
님, 이연카 타세요.
네네. 아, 영카요?
예.
아, 영카도 그래도 저, 저, 뭐야, 저 사람도 지금 사람이니까 자존심이 있지.
<laughs> 야, 영카 파괴, 이 새끼야.
영카 타? 알겠어.
스피드 영카 제외.
장난 아니야? 그럼 나보고 그냥 프로타라는 거잖아.
응.
코튼 타줄게. 빨리 레디해.
이번에도 십만 원 주는 거예요?
이번에는 뭐 오만 원이라고 하던데요? 아, 오천 원이에요. 근데 제가 돈 달라고 하지 말라 했어요. 어차피 안 줄 인성이어가지고 저 사람이.
<laughs>
뭘 안다고 떠들어, 이 씨발놈아.
너 안 주잖아. 미안한데.
주둥아.
십만 안 주십니까?
아니, 아니, 이건,
뭐가 아니에요. 아니, 방장님이 지금 정하신 거는 지키셔야 되죠.
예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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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속 안 지키시네요.
마리를 찢어버리라니까.
네가 인성이 그래가 나한테 두들겨 맞는 거야.
음, 니 애벌레.
이것도 혹시 Youtube에 올라가요?
네, 올라가죠.
<laughs> 아, 욕 다 나오겠네. <laughs>
아이고, 잘 가.
그딴 몸싸움으로 날 이길 수 있겠냐, 이 병신아.
어, 음, 미안해, 잡았어.
뭘 잡아.
잡았잖아. 미안한데.
미안한데 내가 다시 잡을 거거든.
음, 잡아봐.
알았어? <laughs> 잡았다, 이 씨새끼야.
음, 음, 못 잡았네.
자, 이거는 이렇게 드리프트를 한번은 또 하겠지. 병신.
그래, 해봐. 음, 라인부터가 달라, 이 바보야.
이게 바로 S라인이라는 거야, 이 병신아.
S. 대단하네.
드래프트 터지고요.
음, 거리가 점점 멀어지네.
점점 이제 또 가까워지네.
음, 가까워봐. 잡을 수 있나 보자.
나 안정빵으로 거리 유지를 하고, 저 새끼는 또 앞에서 쳐 막을 거란 말이지, 마지막에.
음, 안마가 미안한데 코튼이라서.
자, 마지막 드래프트 터지고, 끌기. 그렇지, 씹새끼야.
음, 또 안 터지네. 음, 고생했어. 코튼한테도 지네, 백기사가. 야, 너는 카트를 하지마, 그냥. 미안한데.
너도 하지마, 미안한데.
근데 결론이 사 대 영이잖아. 하지마. 뭐들어 하냐, 카트.
아직 기회는 남았잖아, 이 병신아.
해치야. 그래. 힘도 안 좋고.
엄마도 없고, 아빠도 없고, 할머니도 없고, 할아버지도 없고, 이모도 없고, 이모부도 없고, 고모도 없고, 고모부도 없고, 외숙모도 없고, 외삼촌도 없는 새끼. 맞아. <laughs>
하, 그러니까 나한테 지는 거다.
이러니까 왜 나한테 저, 이 병신아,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. <laughs> 빡쳤어, 이 새끼.
미안해. 빡친 게 아니고 할 말이 없다.
왜 키보드를 부실라 그러는데?
키보드를 부시려는 게 아니라 드리프트 하려고 누른 거야. 미안한데.
역시 존나 웃겼다, 방금.
그래, 실컷 웃어라.
그래, 이 비웃음거리 대상자야.
지니까 많이 화나지?
아, 병신.
음, 잘 가.
야, 그딴 거에 걸리는 새끼가 누가 있어.
너 걸렸잖아.
이게 걸린 거니? 아,
아이고, 아내도 혼자 걸리네, 너는. 안 보인다.
내가 안 가고 있으니까 안 보이지, 병신아.
안 가는 게 아니라 못 가는 거겠지. 말은 똑바로 해.
내가 안 가는 거야.
음, 못 가는 거야.
내가 안 가는 거야.
음, 못 가는 거야.
응, 네 애벌레.
오신 것 같아요? 너 내 영상 다 봤구나. 저분 너 다구리 털리는 거 영상 계속 보시나 보다.
니 염, 니 염.
비참하겠다, 네 인생. 오 대 영이야. 어, 리타네.